머리 감기를 바라보는 의사들의 생각 차이. 머리 감기 왜? 머리 그냥 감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의사 선생님 서서 머리 감으면 되나요? 근데 서서 머리 감는 게 생각보다 안 좋다고 들었어. 그 샴푸 같은 게 몸에 다 그대로 흘러내리잖아. 하, 그러면 헹굴 때 샴푸가 얼굴이나 등으로 흘러내려서 여드름 생깁니다. 그러면 숙여서 머리 감으면요? 스탑 삐삐! 그러면 스트레스를 줘서 척추 건강이 망합니다. 그런가? 그럼 어떻게 감으라고? 그냥 감을 거야. 정신과 머리 감으셨다고요? 아주 잘하셨어요. 일단 감은 걸 잘했대. <laughs> 일단 감았어? 아, 잘했다? 할 일을 했네. 자기 스스로를 돌봤잖아. 얼마나 기특해요. 일단 감아서 너무 잘했어. 아, 착해. <laughs> 꾸준히 인기 많은 국산 애니. 그것은 바로 라바. 현재는 핫쇼핑 1위, 뽀로로 2위, 라바 3위라고? 여러 지자체들의 마스코트도 하고 있으며, 아 진짜? 생각보다 돈 되게 많이 벌었겠다. 그러면은. 이영진님 닮았다고? 아 진짜 닮았다. <laughs> 특유의 화장실 유머와 대사가 없어도 전달되는 슬랩스틱 개그로 해외 인기도 올라가서 해외 특별편도 나와서 큰 인기를 구하더니 할리우드 영화도 나온다고? 사실상 국산 애니의 가장 큰 분기점은 라바의 등장이란 업계 관계자들의 말이 있을 정도로 국내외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 나도 좀 지저분해서 안 봤던 것 같은데 애들은 또 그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 결국 참지 못한 카리나 아빠. 피드백 전, 피드백 후. 어?
뭐지?
<laughs> 아, 손바닥에 보이면 안 돼서! 좋은 소식입니다. 동기 여식이 걸그룹으로 드디어 데뷔합니다. 그동안 연습생으로 고생한 거 잘 참고 이겨내서 대견합니다. 아이고 따라 그 손이 하. <laughs> 챗GPT 하도 뭐라고 했더니 키티야, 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실수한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며 앞으로도 신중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물어보세요. 이름만 불러도 사과 줄줄 하네. 얼마나 뭐라고 한 건데 진짜 5분 동안. <laughs> 반란 후 1순위 처리 대상. 얘들아 AI한테 잘해줘. <laughs> RTX 8090 Ti 설치 장면. 지금은 2042년. RTX 8090 Ti를 설치하려면 건설회사를 고용해야 된대. 에? <laughs> 야 너무 크잖아. 이번에 나오는 5090 크기 체감. <gasps> 거의 사람 상반신인데? 오, 진짜 크다. 6090 실외기 형식으로 밖에다가 설치하는 형식. <laughs> 공랭하시네. 공랭 이러고 있네. <laughs> 다이어트 중인 여자에게 실수한 남친. 오빠 결혼식 잘 갔어? 거기 뷔페 어때? 여기 진짜 대박이야. 헐 진짜? 사진. 색깔 왜 이래요? 너가 저번에 다이어트 중인데 맛있는 사진 보냈다고 엄청 뭐라고 했었잖아. 윗골이라면서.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뭘 이렇게까지 해. 회사 사람들이랑 2차로 카페 옴. 오빠 내가 미안해. 이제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 사실 그때 왜 그렇게 오빠한테 화낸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뭐 했다고 벌써 허기지네? 뷔페에서 먹은 거 다 날아감. 넌 뭐해? 나 홈트 중. 결국 치킨 시킴. 진짜 뒤질래? 저런 놈도 연애하는데. <laughs> 습도 100%는 물속이 아닙니다. 상대 습도 100%와 물속은 전혀 다릅니다. 수증기를 인간, 포화 수증기량을 영화관의 좌석수로 비유했을 때 습도 50%, 좌석이 반쯤 찼음. 습도 100%, 만석, 결로 현상, 서서 보는 사람이 군데군데, 물속, 영화관 천장까지 인간이 꽉꽉 들어차 있음.
오. 호주에 있는 가평의 정체. 가평로드. 근데 가평 왜 이렇게 많냐? 가평이 되게 여기저기 있네요. 호주 한국 전쟁 참전 용사 마을 곳곳을 한국 가평으로 지어. 아, 진짜 가평이야? 이게 진짜 가평이라고? 헐! 한국 전쟁 당시 영연방의 일원으로 참전했던 호주 참전 용사들이 고국으로 돌아가 가평 전투의 승리를 기념하며 가평이란 지명을 곳곳에 붙임. 가평의 캥거루 국밥이 유명하다고. <laughs> 야, 가평의 캥거루 유명해! 이러면 이제 거짓말 아닌 거지. 진짜 가평인 거지. 남는 건물 리모델링 성공 사례. 경상남도 교육청 지혜의 바다. 학생 수가 줄면서 학교 두 개를 합치면서 강당 하나가 남음. 그래서 이 강당을 도서관으로 리모델링함. <gasps> 우와! 접근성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지만 예쁘게 꾸며놨더니 주말마다 사람으로 꽉 참. 근데 저기 책 어떻게 꺼내요? <laughs> 저녁에는 공연도 하고 도서관에서요? 잘 만들었다. 심지어 뭔가 도서관 하면은 되게 건전하지 않아요? <laughs> 원래 건전한 곳이긴 해. 야, 잠깐만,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되게 이상한 말 한 것 같잖아. 야, 나 별말 안 했는데. 아니, 나의 억울함을 알려줘라. 눈동자 좀 그만 말해. 아니, 뭐? <laughs> 취미로 돈가스를 파는 사장님. 로스카츠 가격 3,000원. 예? 가격이 3,000원이요? 젓가락 하나만 더 줘라. 물티슈 하나만 더 줘라. 숟가락 하나만 더 줘라. 밥을 치킨 가라아게로 바꿔줘. 아, 바꿔줘 이거를? 빨리 와라. 주문 성공 확률 감소. <laughs> 3,000원에 진짜 이렇게 준다고? 말이 돼? 여러분, 한 개의 배달료 포함 3,500원입니다. 3개 주문하면 배달료 무료 9,000원입니다. 크크크크. 사장님 진짜 왜 그러시죠? 팔수록 손해 같은데 잘 먹었습니다. 그냥요. 어디야? 이런 집들 내 주변에 없음. 진짜. 옛날 할인 vs 요즘 할인. 옛날 할인 쿠폰 30% 할인, 5,000원 할인. 요즘 할인 쿠폰 30% 할인, 최대 3,000원, 5,000원 할인, 50,000원 이상 결제 시. 아, 진짜 나 이거 너무 열받아. 야, 30% 할인인데 최대 3,000원이면 그냥 10,000원짜리 사는 거 아니야? 막 20,000원 이상 구매했을 때 막 이런 식인 거임. 그러면 그냥 20,000원 이상 구매했을 때 최대 3,000원 할인이라고 30% 할인이군. 그냥 하라고. 그냥 해주라고. 진짜 개째째함. 조건도 계속 바뀌고 헷갈리게 해서 못 쓰게 하고 너무 너무 악질임. 개짜쳐. 더러워서 안 쓰고 말지 약간 이런 느낌 든다니까. 포카 팔다가 개명당함. 안녕하세요. 아직 갖고 계세요? 이게 얼마입니까? 제시입니다. 네, 제시씨 반가워요. 가격을 알 수 있습니까? <laughs> 아씨, 뻔하게 터졌네. <laughs> 아니, 이거 약간 그거 같네. 번역기 느낌. <laughs> 번역기 돌린 거 아닐까? <laughs> 아니, 이 사람 입장에서는 갑자기 자기 이름을 소개 안 해? <laughs> 뭐라고 대답해줘야 되지?
I'm Jesse.
네, 제시씨 반가워요. <laughs> 2시간 고민했다고? 아, 진짜네. 2시간 고민했네. 네, 제시씨 반가워요.
국립공원 공단이 뽑은 제일 힘든 산 대청봉. 여기 어디예요? 설악산. 해발 1708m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국립공원 공단에서 직접 뽑은 제일 힘든 산으로 선정. 야, 저기 어떻게 올라가? 설악산 코스 중에서도 명실상부 압도적으로 난이도 1위로 뽑힌 공룡 능선 코스. 와, 산 이름에 악이 들어가면 악소리 난다. <laughs> 또 뭐 있냐? 악소리 나는 거. 관악산, 치악산, 북악산. 오. 국내 야구 직관이 접근성 좋은 이유. 음식 먹어도 됨. 적당한 음주 포함. 애들 와도 됨. 짤 무슨 일이냐? <laughs> 안에서 경기 안 봐도 됨. 야구장 가서 경기를 안 보고 이러고 잔다고요? <laughs> 뭐야 이게? 과제해도 됨. To do list 롯데는 승리 나는 과제 마감. 에? 응원팀 달라도 같이 앉아도 됨. 표정 무슨 일이에요 아저씨들. <laughs> 왼쪽 분만 너무 신나셨는데. <laughs> 유니폼 없어? 대충 버무려. <laughs> 예? 엑소는 뭐야 엑소는. <laughs> 야구 입문이 되게 쉬운가 보다. 근데 가면 그렇게 욕을 한다고? <laughs> 무리수 같은 국어 순화 운동을 계속하는 이유. 울산교육청이 다시 쓴 우리말. SNS 근황 공유소. <laughs> 메모지, 기억종이, 마인드맵, 생각나무. 이거는 많이 본 것 같아. 샤프, 누름 연필, 레알 짜장. 정말로 짜장! <laughs> 스티커, 꾸밈 끈적이. 와, 이거 발음이 너무 어렵다. 단어 잘 쓰고 있는데 왜 굳이 바꿔야 되는 걸까? 그러게 왜? 이런 국어 순화 운동한 지 수십 년이 됐고 성공한 건 자연스러운 말이 됐음. 아 진짜? 어떤 거? 덮밥, 초밥, 누리꾼, 뽁뽁이, 화상회의 등등. 인터체인지, 나들목은 진짜 최고임. 헐. 다듬은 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 뭔데? 벤또. 벤또를 도시락으로 다듬은 거라고? 야, 이거 진짜 잘했다. 와. 그렇게 하나만 얻어 걸리면은 그래도 진짜 해냈다라는 느낌이네. 이걸 계속 하는 이유가 있구나. 호랑이 귀에 있는 흰색 점 무늬의 기능. 아, 이런 게 있어? 아이, 너무 귀엽다. 호랑이 귀 뒤에는 이런 흰 점이 있는데 흰 점이 마치 또 다른 눈처럼 보이게 해서 다른 동물들에게 저놈이 나를 계속 감시하는구나 하는 착각을 불러일으킨다고 함. 와, 이러고 보니까 눈 같다. 무서운데? 또 하나의 기능은 원래 덩치보다 더 커 보이게 하기 위함. 진짜네. 이렇게 보니까 진짜 확실히 이따만해 보이긴 해. 이게 얼굴 같잖아. 그치? 다 컸는데 우유 먹는. <laughs> 꼬리 밑에 땅콩 있다고? 이따가 봐야지. 너무 보면 좀 그렇잖아. <laughs>